그만 경기를 끝내자. 간다! 회전 회오리!
너무 너무 느렸어요.
아, 너무 느렸어요?
Just do it!
Let's go!
I like this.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터널 리턴 코스프레 페스티벌 이코페 시즌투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진행 맡은 게임캐스터 김영일이고요. 오늘 또 저와 함께 멋진 해설 보여주신 우리 이비스 황블리 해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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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참가한 네, 우리 코서분들입니다. 핑크라즈베리님부터 난기아님, 너울님, 레뉴님, 레토양님, 리리님, 뽀야님, 세봄님, 손번님, 시루님, 양리님, 영월이님, 용산의 빵태호님, 우미님, 채빌러님, 초키님, 하봄님, 그리고 흠양님까지 해서 이렇게 열여덟 분의 코서분들이 선정이 되셨고, 이 코스프레 페스티벌을 위해서 정말 준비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가장 아무래도 눈에 들어온 거는 쇼우에서 쇼우로, 쇼우 그 자체.
오늘을 위해서 살을 찌워오셨다는 그분?
오늘을 위해서 살을 찌운 용빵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구왕쇼 코스프레한 용산의 빵태훈입니다.
네, 어떻게 또 이제 쇼를 하게 되셨나요?
일식 요리사 쇼가 있잖아요. 기존의 그 일반 쇼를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일식 요리사는 도저히 못 해먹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이제 피구왕쇼가 이제 원래는 사월 일일에 만우절 스킨으로 공개했다가 나중에 개발 뭐 그런 거에 시트에 없었더라고요. 처음에 신청할 때만 해도 문의를 하고 답변이 왔는데 답변이 온 날 개발 시트에 피구왕쇼가 나온다는 거예요. 어, 이게 왜 나오지 하면서 결국 뭐 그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오, 이게 됐네.
이게 되네. 약간 이런.
그러니까요.
네.
<laughs>
맞습니다.
결국에는 됐어요.
예. 네.
지난번 쇼와 이번 쇼 더 본인의 만족도가 높은 건 어떤 쇼인가요?
예. 이번 쇼가 좀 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저 쇼와 쇼의 만남, 저 컷, 저게 베스트 컷인가요?
아, 아, 예, 맞습니다. 저게 베스트 컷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하시고 네, 인터뷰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분들 뭐 준비하신 거 다 보여줄 수 있는 기회는 뭐 못 되더라도 그, 아, 죄송합니다. 내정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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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네, 자, 이제 경기 오, 준비 되게 빨라요. 다들 경기 기다리고 있었나봐요. 자, 경기
네.
네.
준비됐습니다. 이코페 시즌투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경기 만나보시죠. 그러니까요.
네.
네.
확실하게. 그래도 대부분 이제 본인 실험 <laughs>
That's quite big.
그리고 참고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몇 스택인지.
오십이 스택이요.
네, 그러네요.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먹는 건 잘해요, 이 친구가.
조용한 것 치고는 그렇게 열심히 쌓진 않았지만 그래도
예, 예, 예. 예, 예.
네.
꾸준히 지금 요리를 계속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그럼.
네.
아, 근데 약간 스테이크 좋아하시나 봐요.
네.
현실에서도. 네.
아, 스테이크 고기 없어서 못 먹죠.
원래 스테이크 맛있지.
그러니까요.
예.
네.
아니, 지금 날 때릴 게 아니라 위클 치고 있잖아.
또 죽었고요.
네. 아까 죽었습니다.
아, 아까 죽었나요?
네.
아, 아까.
아하.
어, 이거?
자, 무기스킬 밀어냈고 뜨거운 맛까지 넣어주면 완벽한 콤보.
용상의 빵태우 선수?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요.
이거 정말 방금 쇼로서 할 수 있는 완벽한 콤보를 넣었어요.
아하.
네.
맞아요. 이거 약간 서로 루프를 이용하고 싶었는데 이쪽은 아니었나봐요.
자, 도발. 도발 들어가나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많이 도움돼요. 자, 근데 이거 조심해야죠.
어, 근데 이거 조심해야죠.
역으로 함정에 빠진
역으로
오, 안
아,
잡아내겠다.
돼요.
개쎄.
함정에 빠진 용산의 빵테온.
되게 약간 아,
아, 이게 햄버거를 먹었으면 됐는데 햄버거가 약간 멀리 떨어져서.
네.
네. <laughs> 선수가 더 높지 않나요?
네. 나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아 근데 킬을 뺏기고요.
네.
이십구 초 대 삼십오 초기 때문에 이거는 금지구.
썼다가 바로 끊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거 다급하게 눌렀는데요.
네.
네.
어,
네.
아, 아깝다, 아깝다.
아하.
이러면은 일단 햄버거 주워야 되거든요.
그렇죠. 와,
아,
하지만
레트형 선수.
야!
네.
레터형 선수가 칠 킬! 첫 번째 라운드 승리 가져갑니다.
원래 바닥에 떨어진 거 먹기 좀 그래.
자, 그리고 경기 빠르게 준비됐습니다.
네.
두 번째 라운드 경기 만나보시죠.
또 이제 보여주고 계시고.
그를 픽했고
그리고 키아라, 아, 나의 오늘 픽을 보면 즐기는 자 마인드라는 걸 보...
같아요.
자, 여기서
어, 냉장고.
아, 와,
아, 웍돌진.
아허.
도전을 최대한 피해가지고 금지구역도 아껴주는 게 좋습니다.
오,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생각보다 아 팔 초 웍돌진 없고요.
근데 여기 아, 오 초, 사 초,
아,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레터형 선수가 십 킬 우승.
어휴, 와우.
와우.
<laughs>
<laughs> 아, 너무 잘해요 진짜. 그럼 이제 경기 준비됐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경기 만나보시죠.
근데 대부분 사관후보생 수화가 있으시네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열심히들 하셨어요.
네, 시즌투 용산의빵테온 선수는 계속해서 대환단. 정말 든든한 음식만 챙겨요. <laughs> 네.
자,
아,
어, 이거, 이거, 용산의 빵태온님.
여기서 어 옆에서 자, 킬
아,
아, 잡고.
가져갔어요.
뺏었어요. 그리고
아, 잡았는데.
뜨거운 맛 들어가는데 자,
킬 뺏었다고 엉덩이를 두드려 맞고 있어요, 지금.
화가 잔뜩 나죠?
아,
근데 그쪽으로
아,
그런데 여기 또 사람이 와서 살았어요.
네, 사람이 와서 살았습니다.
네, 어, 다행이네요. 네. 하면?
우유를 찾아야 계속해서 쇼이치로 쇼이치다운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laughs>
아하, 세범 선수도 잡혔고 이번에 용빵 힘내는데요.
와. 그렇죠. 스택도 많이 쌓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구성이고 성보비까지 나왔어요. 아, 근데 아까부터 붕어랑 약초랑 고기는 보이는데 스택이 안 올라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아, 이거 이거 아니
아,
와, 창무기 스킬 그림자 찌르기.
힘들게 쌓았는데.
자, 끝까지 쫓아가는
일단 여기까지인 것 같죠?
네, 여기까지
네, 여기.
있습니다.
와우, 이번 라운드는 쇼우들이 너무 활약해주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부족해요 지금.
또 이제 쿨타임까지 감소를
아, 아, 쇼.
아이고, 뜨겁다, 뜨거워, 뜨겁다.
네,
아, 평타를
네,
더 강한 쇼는 최빌러 선수였다.
못 쳤어. 아.
자, 어, 근데 아, 그래도
폭탄 터지고 뜨거운 맛. 어, 그래도
아, 오, 햄버거. 아, 아, 픽만.
아, 픽만 좀 해서 뜨거운 맛 살짝 아, 이렇게 했으면 아.
아, 이거 햄버거 주스면서 어떻게 했으면 아, 됐을 것 같은. 자, 이렇게 해서 레타형님이 십팔 킬 달성해서 일 등 달성했고, 오, 용빵 마지막에 힘냈네.
와.
That's pretty good.
오, 용빵이 이 등이네요. 오, 대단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게임캐스터 김영일이었고요. 오늘 너무나도 고생해주신 우리 두 분의 해설 이비스 황블리, 그리고 이렇게 또 이 자리 마련해주신 우리 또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함께해주신 코스프레, 네, 코스플레이어 분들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